네, 좋은 광고란 이 같은 메시지라도 머리와 가슴에 담아 소비자의 태도와 행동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진 광고인데요. 그룹과 한화이글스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소비자가 직접 심사해 좋은 광고를 선정하는 시상식에서 총 세 개 부문을 석권하며 한화만의 따뜻한 감성을 대내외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총 세 번의 심사를 거쳐 선정되는 국민이 선택한 좋은 광고상 시상식이 지난 이십이일 여의도 전경련 회관에서 진행됐는데요. 이번 시상식에서 한화이글스가 농인 사회인 야구단을 위한 야구 수어 제작 프로젝트 세상에 없던 말 캠페인으로 국민이 선택한 좋은 광고상 중 최고상인 온라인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모든 이들이 공평하게 야구를 즐기고 야구를 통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한화이글스의 노력이 소비자의 가슴에 진한 감동을 전했습니다. 한편 그룹은 태양광 발전 설비를 사회복지시설에 지원 설치하는 사회공헌활동인 해피선샤인 캠페인으로 인쇄 부문에서 수상의 영광을 안았는데요. 햇살을 나눠 웃음을 키운다는 메시지로 어린이들의 밝은 미소와 함께 둥근 해를 표현하는 장면을 통해 따뜻한 감성을 연출했습니다. 또한 불꽃 같은 삶을 살아온 사람들의 감동 스토리, 불꽃 축제,
당신의 불꽃은 무엇입니까?
뛰어난 청력으로 쥐를 찾아낸 모리스는 우리가 아는 스티비 원더의 어릴 적 이름입니다.
평창올림픽 등을 소재로 그룹이 지향하는 가치를 불꽃의 의미를 통해 전달한 당신의 불꽃은 무엇입니까 캠페인이 라디오 부문에서 좋은 광고상을 수상하며 기업 가치를 효과적이고 친근하게 전달했다는 점을 대내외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천장에 그림을 그려달라는 의뢰를 받은 미켈란젤로는 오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그림에 몰두합니다.
이제는 한화하면 불꽃이 바로 연상될 정도로 그룹의 불꽃 캠페인은 소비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따뜻하고 감성적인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큰데요. 앞으로도 그룹과 각 계열사는 감성적 브랜드 자산을 통해 사람, 열정, 사랑 등 소중한 가치들을 연결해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녹아들어 있는 가슴속 불꽃을 응원하겠습니다.
도전의 불꽃이 불멸의 명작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의 불꽃은 무엇입니까?